샬롬. 요즘 코로나로 인해 우리 성도님들을 교회에서 뵙지 못해서 많이 안타깝고 너무너무 그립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야나큐 큐티학교 모델을 부탁하셨을 때 제 자신이 부족한지라 너무 부담이 되었지만 순종하는 마음으로 수락하였습니다. 그럼 제가 큐티하는 방법을 먼저 간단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찬양으로 마음문을 열고 성령님의 인도를 구하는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에 걸림돌이 되는 죄가 있다면 회개하고 또 제 마음 안에 있는 불안, 근심, 염려, 걱정, 고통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아, 둘째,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는 자세로 본문을 세 번 이상 읽습니다. 첫 번째 읽을 때는 본문의 전체적인 내용을 파악하고 또 두 번째 읽을 때는 성령님께서 특별히 오늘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라고 여겨지는 부분이 어떤 구절인지 체크하면서 읽습니다. 또 세 번째 읽을 때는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중심으로 왜 그 말씀이 오늘 나에게 와 닿았는지를 생각하면서 깨달아지는 부분, 또 의문사항을 기록하면서 읽습니다. 그리고 주제를 한 문장으로 정리합니다. 아, 셋째, 주신 말씀을 묵상합니다. 저는 깊이 있는 묵상을 위해 다음 질문들을 사용합니다. 본문에 나타난 삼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오늘 내가 자백해야 될 죄는 무엇인가? 또 오늘 내가 붙잡을 약속은 무엇인가? 또 내가 오늘 순종해야 될 명령은 무엇인가? 오늘 내가 따라야 할 모범은 무엇인가입니다. 넷째, 묵상한 말씀을 나에게 적용합니다. 적용은 큐티의 꽃입니다. 그런데 적용을 막연하게 정하거나 또 실행 불가능하게 정한다면 내 생활의 변화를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이고 적용 가능한 대상이나 시간, 장소, 방법을 정해야 합니다. 다섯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힘을 주시도록 결단 기도를 합니다. 여섯째, 은혜 받은 말씀을 가정이나 교회 혹은 직장에서 서로 나눕니다.
그럼 오늘 제가 선택한 구월 십칠일자 날샘 본문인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을 가지고 실제로 큐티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본문을 세 번 이상 읽습니다. 오늘은 시간 관계상 한 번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 사랑을 추구하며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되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라. 그러나 예언하는 자는 사람에게 말하여 덕을 세우며 권면하며 위로하는 것이요. 방언을 말하는 자는 자기의 덕을 세우고 예언하는 자는 교회의 덕을 세우나니 나는 너희가 다 방언 말하기를 원하나 특별히 예언하기를 원하노라. 만일 방언을 말하는 자가 통역하여 교회의 덕을 세우지 아니하면 예언하는 자만 못하니라. 그런즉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서 방언으로 말하고 계시나 지식이나 예언이나 가르치는 것으로 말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혹 피리나 거문고와 같이 생명 없는 것이 소리를 낼 때에 그 음의 분별을 나타내지 아니하면 피리 부는 것인지 거문고 타는 것인지 어찌 알게 되리요? 만일 나팔이 분명하지 못한 소리를 내면 누가 전투를 준비하리요? 이와 같이 너희도 혀로서 알아듣기 쉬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그 말하는 것을 어찌 알리요? 이는 허공에다 말하는 것이라. 이같이 세상의 소리의 종류가 많으나 뜻없는 소리는 없나니 그러므로 내가 그 소리의 뜻을 알지 못하면 내가 말하는 자에게 외국인이 되고 말하는 자도 내게 외국인이 되리니 그러므로 너희도 영적인 것을 사모하는 자인즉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 그것이 풍성하기를 구하라. 아멘. 두 번째 관찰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주제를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해서 영적인 은사를 더 풍성히 구하라고 정리해 보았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요약하면 바울은 오늘 방언과 예언을 비교해서 말하고 있는데 방언은 사람에게가 아니라 하나님에게 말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은 알아들을 수가 없지만 자신에게 덕을 세우고, 또 예언은 사람에게 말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알아들을 수 있어서 그 사람을 권면하거나 위로할 수 있어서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해서 주셨다고 말하면서 특별히 예언하기를 사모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또 바울은 방언을 특히 중요하게 여기던 고린도 교인들에게 방언으로 말해서 알아듣지 못하면 허공에 대고 말하는 것과 같고 또 외국인과 같이 되어서 전혀 유익을 줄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영적인 것을 사모하는 너희들은 개인의 유익보다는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 은사가 더 풍성하기를 구하라고 말했습니다. 오늘 본문 중에 저에게 와 닿았던 말씀은 십이 절에 너희도 영적인 것을 사모하는 자인즉 해서 어, 저는 평소에 얼마나 영적인 것을 사모했는가 제 자신을 돌아보았습니다. 최근에 제가 살고 있는 집에 전세 기간이 만료가 다 되어서 집 문제 때문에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느 때보다 더 간절하게 이 문제를 놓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이렇게 제가 영적인 것보다는 내 육신이 생활하기에 급급했던 것들을 더 많이 구했던 것 같습니다. 아, 저는 중학교 이 학년 때, 겨울방학 때, 그때 교회에서 부흥회를 했었는데요. 그때 에, 방언을 받았습니다. 그때 다른 성도님들이 방언으로 기도하는 것을 보고 너무너무 신기했습니다. 저 또 너무 부러워서 저도 간절히 사모하고 기도해서 방언을 받았습니다. 그때 저의 그 기쁨, 그 감격, 그 황홀함은 지금도 제 기억 속에 생생하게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감격이 서서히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청년이 되었습니다. 청년의 때에 제가 또 방언의 은사를 간절히 사모하면서 기도해서 방언의 은사를 회복하였습니다. 그러나 제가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시간 동안 방언으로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이 땅을 위해서 기도를 했는가 생각해보니 참 부끄러울 따름입니다.
바울은 또 방언을 말하는 자는 통역하여서 교회의 덕을 세우라고 했는데 한동안 방언 통역의 은사를 하나님께 주시라고 기도했었지만 받지 못하자 스스로 포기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다시 간절히 사모하며 기도해야 되겠다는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아울러 바울이 강조했던 예언의 은사도 받기 위해서 간절히 기도해야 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세 번째, 본문 묵상입니다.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하나님께서는 개인의 신앙의 유익을 위해서는 방언을 주시고 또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해서는 예언을 주심으로 개인과 교회를 함께 세우시기 원하셔서 은사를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자백해야 될 죄는 무엇인가? 아, 그동안 제가 영적인 은사를 얼마나 사모했는가, 아, 별로 간절히 사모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또 내가 순종해야 될 명령은 무엇인가? 어, 바울이 말, 말씀하였던 것처럼 예언하기를 사모하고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해 더 풍성한 은사를 구하려고 합니다. 그럼 내가 따라야 할 모범은 무엇인가? 어, 영적인 은사를 받아 교회의 덕을 세운 그 바울의 영성을 본받아 부족한 저도 더 깊이 있는 영성을 살고자 합니다. 네 번째, 결단 및 적용입니다. 어, 제가 방언 기도를 하고 있지만 주위의 시선 때문에 자제할 때가 많았는데 앞으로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해 더 힘써 기도하자입니다. 또 지체를 위해서 방언으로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마음으로 권면하고 위로하자입니다. 또 방언 통역의 은사와 예언의 은사를 받기 위해 제 개인 기도 시간에 이것을 놓고 십 분 이상 기도하자입니다. 또 내 기도 시간을 영적인 필요와 육적인 필요를 균형 있게 분배하자입니다. 또 바울의 영성을 본받기 위해 제가 신대원 때 배웠던 심상법 교수님이 쓰셨던 바울의 영성이라는 책을 다시 한번 읽고 배우자입니다.
다섯 번째, 이 적용을 놓고 실천할 수 있는 힘을 주시도록 결단 기도를 하겠습니다. 신령한 은사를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신령한 은사를 사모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동안 저의 기도가 신령한 것을 구하기보다는 육적인 것을 구하기에 급급하였음을 고백하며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해 더 풍성한 신령한 은사를 주옵소서. 그동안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를 교회의 덕을 세우는데 게을리하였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오늘 말씀에 바울이 하나님께 받은 은사로 교회의 덕을 세운 것처럼 부족한 여종도 바울의 영성을 본받아 교회의 덕을 세우는데 힘쓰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제가 적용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큐티 본문을 제가 사전에 묵상을 해서 지금 매일 개인 기도 시간에 방언으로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 제가 방언으로 기도한 이 의미가 무엇입니까? 계속 여쭙고 있습니다. 또 방언 통역과 예언의 은사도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 저에게 주시기를 계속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기도 시간이 의무감으로 시간만 채우는 그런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과 적극적인 교제 시간으로 바뀌었고, 제 속사람이 성령으로 충만하여져서 하나님과 더 친밀해져 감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어, 부족하지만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며 저 큐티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